자, 일단 지도로 갖고 와봐, 와봤는데 이 경강선이라는 뜻이 이제 인천 송도에서 강릉까지 연결되는 구간입니다. 지금 뭐 인천발 케이티엑스 이야기도 지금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, 뭐 실제 뭐 향후에 이제 개, 또 이제 케이티엑스 인천에서 또 출발하는 구간도 있는데, 자, 이 송도에서 이제 판교까지를 이제 연결하는 구간이어서 보면 우리가 이 인천을 기준했을 때 서울을 봤을 때, 자, 일 호선이 있죠. 일 호선이 어떻게 보면 이제 경인선, 어떻게 보면 예전 우리가 뭐 구한말, 뭐 조선말 때부터 이제 철도 다니던 이 노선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흘러가지고 뭐 이천십 년 뭐 그 정도 했을 때 이제 칠 호선이 또 인천까지 또 연결됐죠. 그 다음에 위쪽 라인에 공항철도 연결됐는데, 이 지금 아래쪽 같은 경우는 이제 판교까지 연결되는 구간이다 보니까 이 인천 지역 일부하고 그 다음에 경기 남부의 뭐, 뭐 수원 쪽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시흥, 광명, 그 다음에 안양, 그 다음에 성남까지 연결되는 이 구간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월교에서, 월곶에서 판교까지 연결되는 구간인데, 자, 이 월판선의 이야기를 많이 하고, 이제 포괄적으로 넓게 본다고 하면 경강선이라는 게 이제 강릉까지, 이제 송도에서 강릉까지지만 그 안에 월판선이 들어가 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월판선이라는 말을 많이 쓸 테, 쓰면서도 경강선이라는 단어를 많이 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거를 주제로 할 거고, 자, 이제 경기도 시흥 월곶에서 이제 출발합니다. 그래서 월곶 같은 경우가 보면 뭐 지역에 생소하신 분들은 이제 소래포구는 많이 아실 거예요. 소래포구 바로 옆에 나, 바로 남쪽에 이제 이렇게 이제 월교, 월곶이 있는데, 자, 뭐 소래포구하고 이제 월곶 같은 경우도 좀 역사가 오래됐습니다. 그 과거에 이제 협객열차가 이제 다녔죠. 그래서 이제 구십 년도에 이제 그게 이제 폐선이 됐는데, 이게 다시 이제 재개통을 한 게 바로 이 수인분당선이죠. 그래서 인천역까지 연결되죠. 그래서 청량리, 왕십리에서 이제 우리 성남을 지나서 용인을 지나서 수원을 지나서 이제 안산 쪽을 지나서 이제 인천까지 연결되는 이제 수인분당선이 있는데, 자, 이 이제 송도역에서 출발합니다. 이제 월판선의 이제 경강선 구간은 이제 송도에 출발을 해가지고 일단 월곶에서 성남 판교까지 사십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을 복선 전철 노선으로 이제 만드는 구간인데, 자, 기존에 있는 구간을 이용을 합니다. 그래서 송도에서 월곶까지는 수인분당선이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구간을 이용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시흥시청에서 광명까지는 신안산선. 그래서 신안산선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아직 미개통이긴 하지만 이 신안산선에 있는 구간은 같이 공용으로 이용을 하고요. 이 개통 시기 같은 이천이십팔 년도 예정인데, 뭐 지하철 특성상 항상 보면 한 일 년, 이 년 정도 좀 늦게 좀 개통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넉넉하게 이천삼십 년도 전후로 좀 아마 개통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 다음에서 이제 경강선이 이제 송도에서 강릉까지 말하는 구간을 이야기하는 거고요. 자, 한번 지도를 갖고 와봤는데, 자, 이제 일 호선이 있죠. 자, 일 호선이 있고, 이 밑에 이제 gtx B노선 송도에서 출발해서 문학경기장 위에 이제 올라가죠. 그래서 이제 구월동 일대 인천시청역이 있습니다. 인천시청역이 지티엑스가 이제 B노선이 이제 올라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수인분당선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제, 어, 인천에서 월곡 구간 같은 경우는 뭐 엄청 막 다른 지하철 노선만큼 막 엄청 이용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근데 그쪽 아래쪽에서 많이 또 이용을 하는데, 뭐 수원 용인 쪽 계신 분들도 많이 이용할 텐데, 자, 이 송도에서 월곡까지는 같이 이제 공용 이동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우측 라인에 이제 서해선이죠. 서해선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원시에서 위에 일산역까지, 고양 일산까지 개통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밑에 서화성에서 또 이제 홍성까지는 또 이제 연결되는 구간들이 있, 있는데, 신안산선 구간의 그 서해선도 일부 구간이 이용을 합니다. 그래서 일부 구간이 서해선이 아닌 미개통에 따라서 연결되진 않았고, 자, 포인트 잡아야 될 건 뭐냐면 이 월곶이죠. 자, 이, 시, 이 지금 경강선 월판선이 아닌 송도 출발해서 똑같이 이제 파란색 점으로 된 걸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자, 이게 장곡역을 지나서 시흥시청에서 이제 우측 넘어갑니다. 그래서 이 기본 지금 제가 지금 네모칸으로 되어 있는 역이 정차하는 역이라 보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이 경강선 월판선의 수혜택을 볼 수 있는 지역이 뭐 여러 군데 있겠지만, 기본적으로 뭐 월곶이나 소래포구나 인천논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뭐 지하철이 있는 구간이지만, 이 장곡역 같은 경우는 철도, 그러니까 철도망이 아예 없던 지역에서 이 월판선이 생긴다고 하면, 역이 생긴다면 바로 한정거장 이용한다고 하면 이 부천이나 고양, 김포공항으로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그 시흥시청역에서 환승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아래쪽으로 가면 바로 한 정거장까지 몇 개 개수까지는 모르겠지만 뭐 한 십오 분? 뭐 그 정도면 초지역을 통해서 또 사 호선으로 갈 수 있는 구간이 나옵니다. 물론 이 장곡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이 사 호선을 이용하려고 갈아타지 않을 겁니다. 왜냐면 이 지금 월판선이 인덕원역 이 사 호선이기 때문에 인덕원역에서 정차를 하기 때문에 뭐 인덕원역에서 보통 환승을 하겠죠. 그리고 뭐 일 호선을 타시는 분들도 뭐 안양역을 이용해서 안양역 같은 경우도 정차를 하기 때문에 환승할 요소들이 있을 텐데, 이 서측 라인으로 넘어가나 우측 라인으로 나올 때 이 시흥 같은 경우에는 보면요, 이 시흥이 과거에 구십 년대, 이천 년대 보면 사 호선이 오이도역까지 이제 연장됩니다. 과거에 안산역까지 정차하던 사 호선이 구십 년대 이제 이천 년 넘어가면서 오이도역까지 정차하면서 오이도와 정왕역 일대, 그래서 정왕 일대 시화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사 호선의 교통망이 편입이 됐지만, 이 북측 라인, 이 시흥이라는 지역을 보면 북측 라인 일대는 부천의 영향권을 많이 받은 지역이고요. 그 다음에 남측 라인은 안산의 영향을 많이 받은 지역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과거의 이야기입니다. 뭘, 뭐, 뭐 시흥에 뭐 거주하신 분들은 뭐 지금 거주하신 분들은 뭐 공감 못 하실 수도 있지만 과거에는 그런 요소들이 있었는데, 자, 그런데 이 서해선이 들어오면서 이 시흥 일대가 연결이 됩니다. 시흥 일대가 연결되면서 이 일대 물론 은계지구나 뭐 이때부터 뭐 능곡이나 뭐 다양한 목감이나 뭐 다양한 지역들의 아파트 단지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고, 일대 교통망 같은 경우는 차량으로 이동하기 때는 상당히 또 용이합니다. 뭐 제삼 경인 고속화도로가 있죠. 그래서 뭐 연성 아이씨를 통해서 또 빨리 접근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우측 라인에 보면 또 다양하게 또 이제 뭐 고속도로망이 되어 있긴 하지만, 자, 이 지금 이 지금 월판선이 들어온다고 하면 장곡역 일대는 상당히 좀 메리트 있는 지역을 바뀔 거고요. 가장 눈여겨볼 거는 저는 시흥시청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시흥시청역 일대를 가보면 아, 다 펜스 쳐져 있고 뭐 아파트 단지가 있는 지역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시흥시청 일대는 이제 개발하는 지역에 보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시흥 능곡 같은 경우는 좀 아파트 단지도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앞에 이제 중심상가처럼 좀 상가, 네, 좀 많이 하나하나씩 들어오고 있고, 시흥시청 같은 경우는 시청이 있지만 이때 뭐 장현동 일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제 아파트 이제 이제 들어오는 예정이고, 어, 신현역 같은 경우도 좀 상당히 좀 주택가들이 있긴 한데 뭐 많이 거주하는 지역은 아닙니다. 이쪽 지역은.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 좀 네, 거주하는 지역들이 은계 같은 경우는 이제 거주하는 지역들이 나오는데, 자, 이런 지하철이 들어온다고 하면 특히 이 시흥시청 신현 이쪽 위로 신안산선이 또 신안산선이 또 들어오죠. 신안산선 시흥시청 또 정차를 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광명까지 또 빨리 접근할 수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좀 시흥시청 일대, 그 다음에 장곡 같은 경우에도 이 우측 라인을 통해서 빠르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장곡역 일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가치보다는 상승할 수 있는 여지 있는 지역들이 있을 수도 있고, 또는 이미 평가가 이미 어느 정도 반영될 수 있겠죠.
좋은 차를 사기 전에도, 이사를 가기 전에도, 크게 다치기 전에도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놓는데 부동산은 왜? 사전 점검 서비스는 부동산 매물을 사거나 짓거나 하기 전에 법률부터 부동산 정보까지 한 번에 미리 대비하는 서비스입니다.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.
또 다른 세상을 맞이하라. 낡은 정보를 지워라. 새로운 감각을 익혀라. 변화하는 미래에 맞서라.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얽혀있는 도시 속 독보적인 가치를 쟁취해라. 당신이 만드는 미래의 기회. 도시와경제.